안녕하세요. 차를 사랑하는 남자 CAR Eddictor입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멋진 오픈 스포츠카에 어, 뻥 뚫린 해변을 달려보고 싶은 그런 상상을 해보죠. 어, 이런 상상을 실현 가능하게 해줄 그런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칠십 년 역사를 가진 칠 세대 벤츠 AMG SL 육십삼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좋은 차량을 소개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. 잊지 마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, 어, 벤츠 AMG SL 육십삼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. 엔진룸부터 보겠습니다. 어, 엔진 배기량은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twin turbo, 어, 팔 기통 가솔린 엔진입니다. 자, 그리고 마력은, 어, 오백팔십오 마력, 팔십일 점 오 토크, 무게는 일 점 구 톤, 제로백은 삼 점 육 초입니다. 어, 공식 연비는 리터당 육 점 삼 킬로미터고요. 어, 풀타임 사륜구동 자동 구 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AMG 배기음을 아, 안 두고 갈 수 없죠. 이 배기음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AMG 배기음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들어보면 더욱 웅장한 소리가 납니다. 자, 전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 차량은, 어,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중고 차량입니다. 신차급 중고차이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해서, 어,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 차량의 색상의 이름은 스펙트럴 블루입니다. 무광 색상이고요. 참 예쁜 색상입니다. AMG, 어, 엠블럼 마크 딱 멋있게 자리 잡고 있고요. 자, 요게, 어, AMG 전용 그릴입니다. 예, 너무 멋있죠? 자, 라이트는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어, 전면이 약간 얄싹하면서도 아주 포스 넘치는 그런 전면입니다. 이 차량은 스포츠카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면 좀 달리는 차량이면 보통 이렇게 흠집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. 하지만 이 차량은, 어, 신차 그대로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깨끗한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앞에 그릴이나 밑에 바닥 범퍼까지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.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. 측면은 전장이 사 점 칠 미터, 휠 베이스는 이 점 칠 미터입니다. 서스펜션은 전륜, 후륜 모두 다 multi-link 방식이고요. 어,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자, 에이엠지 multi-spoke 단조 휠 이십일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타이어 한번 볼게요. 네, 거의 새 타이어입니다. 그렇죠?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뒤쪽도 보시면 네, 새 타이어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은 어, 후륜 조향 시스템이 있어서 민첩하고 정밀하게 코너를 돌 수 있습니다. Soft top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Soft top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도 십오 초 만에 오픈이 가능합니다. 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. 머플러가 에이엠지 머플러고요. 쿼드 머플러입니다. 아주 멋있게 생긴 머플러죠. 어, 여기 보이는 요게 바로 스포일러입니다. 이 스포일러가, 어, 일정 속도에 도달하면 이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. 전체적으로 둥글둥글 하면서도 좀 꽉 찬, 어, 그런 뒷모습이고요. 상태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컨디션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부드럽게 잘 열리죠. 보통 스포츠카들이 전동 트렁크가 잘 없습니다. 근데 이 차량은, 어, 전동 트렁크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Soft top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사실 뭐 넓지 않습니다. 작은 짐 정도만 놓을 수 있는 그런 형태고요. 어, 트렁크도 이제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죠. 자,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. 네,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. 자, 실내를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정말 예쁜 화이트 시트입니다. 부메스터 오디오 탑재되어 있고요. 이 아름다운 시트가 에이엠지 퍼포먼스 시트입니다. 차에 탑승해 보겠습니다. 자, 아, 실내 모습, 지금 top을 연 상태고요. 아주 고급스럽고 깨끗한 상태의 에스엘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입니다. 아, 실내 공간 너무 예쁩니다. 그렇죠? 이 화이트 시트가 정말 예쁘죠? 어, 최근래에 봤던 스포츠카 중에서도, 어, 이 실내 디자인은 단연 으뜸인 것 같습니다.
어, 정말 멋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, 어, 백오십육 킬로미터 뛴, 어, 중고 차량입니다. 자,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고요. 자, 이 메인 디스플레이 멋있게 생겼죠. 이 메인 디스플레이는, 어, 십일 점 구 인치. 네, 요게 그 햇빛 반사에 따라서, 어, 이 각도가 이 조절이 됩니다. 그 밖에도 내비게이션도 보시면 굉장히 멋있죠. 지도가. 예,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, 그 다음에, 어, 애플 카플레이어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. 어, 열선, 통풍 다 들어가 있고, 어, 마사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마사지 시트 들어간 스포츠카 보기 드물죠. 네. 어, 아주, 어, 부잣집 도련님이 탈 것 같은, 음, 그런 차량입니다. 자, 요런 것들도, 어, 이 이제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서, 아, 이 배기음이 달라지는 거 느껴지시죠? 스포츠 플러스 모드입니다. 배기음이 확 달라지죠? 네. 일반적으로는 이제 컴포트 모드로 이제 주행을 하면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 레이스 모드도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, 어, 그 밖에 이 컵홀더 두 개, 컵홀더 두 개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충전 패드, 그 다음에 C타입, C타입 잭, 어, 이런 것들 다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이 frameless, 어, 룸미러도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은 앉기는 좀 불편해 보이는데요. 어, 어, 그냥 짐 정도 놔두는 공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시트 정말 예쁘죠? 칠십 년 로드스터 역사를 가진 칠 세대 풀 체인지된 벤츠 AMG SL 육십삼, 어, 오백팔십오 마력 팔 기통 AMG 엔진, 그리고 무광의 spectral blue, 고급스러운 화이트 시트 색상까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급 중고차입니다. 어, 올 사월에 출시된 이 차량의 신차 출고 가격은, 어, 이억 백오십삼만 원에서 취등록세 천오백삼십칠만 원, 합의, 어, 이억 오천팔백오십사만 원입니다. 자, 스펙트럴 블루와 화이트, 어, 시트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것입니다. 자, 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한 이 차량의 가격은 취득원가 이억 오천팔백오십사만 원에서 얼마 정도가 할인됐을까요? 이 차량은 무려 천오백만 원이 할인된 총 취득원가 이억 사천삼백오십사만 원에, 어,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현실 가능한 차량입니다. 자, 신차와 동일한 컨디션의 차량을 천오백만 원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아, 꿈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. 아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은, 어, 댓글이나 위 영상 오른쪽 윗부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아직 다 찍지 못한 좋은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차량들의 리스트를 CAR Eddictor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놓았습니다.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시킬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를 사랑하는 남자 카 에딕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